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결국 이 또 신의 한 수가 지나고 나니까 또 맞췄습니다. 결국 또 옳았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이 장동혁, 오늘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 내란 우두머리 재판과 관련을 해서 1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1심 검찰의 구형량 어떻게 나왔습니까? 사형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형이라는 말도 안 되는 검찰 구형이 지금 떨어진 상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득바득 정말 열심히 아주 그냥 애지중지 진짜 싸우다 못해 정말 치열하게 다퉈도 모자랄 판에 오늘 장동혁 어떤 메시지를 냈느냐? 윤석열 대통령 재판 끝나면 입장 내겠다. 그런데 그 입장의 메시지, 고심하고 있는 내용은 사과하거나 또는 중도 확장을 목적으로 한 메시지를 낼 것이다. 즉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을 완전히 버렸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이 장동혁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대표가 처음 되던 시절 처음엔 지켜봤습니다. 아, 장동혁 뭔가 그래도 한동훈계 출신이고 뭔가 출신 성분도 그렇고 여기 붙었다가 뭐 김문수 붙었다가 한덕수 붙었다가 윤석열 대통령 붙었다가 너무 왔다 갔다리 많이 하는데 이거 당대표 괜찮나 싶은 생각으로 지켜봤습니다만, 그럼에도 어떤 이야기를 걸고 나왔습니까? 본인이 당대표가 되는 데 있어서 윤어게인을 실천하겠다. 또 나아가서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고 또 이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반란 세력들을 척결하겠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들고 나서 당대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처음엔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장동혁이 들고 나왔던 메시지 제대로 실천이 됐습니까? 윤어게인 지켰나요? 뭐 윤석열 대통령 면회 가라니까 면회 가지도 않고 버팅기다가 겨우겨우 느지막이 한번 가가지고 뭐 윤석열 대통령 손을 붙잡고 울었다느니 뭐 질질 뭐 눈물을 흘리면서 막 그랬다느니 온갖 이야기들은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정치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챙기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죠. 자, 그런 상황에서 결국 오늘에까지 오게 된 겁니다. 야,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정말 이쯤 됐으면 이제 그만 속을 때도 되지 않았습니까? 자, 오늘 이런 보도 내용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1심 재판. 오늘 오후 3시에 생중계가 되는 모습이고요. 일단 현장의 분위기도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현장의 분위기도 심상치가 않은데 어떤 모습들을 보이고 있느냐? 요런 여론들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들의 75% 윤석열 대통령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게 75%라고 합니다. 무기징역이 43%, 사형이 32%. 야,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한다라고 하는데, 물론 이 여론조사 자체가 MBC에서 의뢰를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공정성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로 인해 하나 유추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제가 오늘 이 여론조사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뭐냐? 국민의힘이 여론전에서 졌다. 아니, 이걸 졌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애초에 포기를 해버리니까 이런 조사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여론조사라고 한들, 아무리 정답지를 끼워 맞추고 질문을 조작한다라고 한들 75%라는 압도적인 숫자가 나오기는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여론들이 형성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을 버렸고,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하고 윤어게인 세력과 동조하지 않겠다, 부정선거 밝히지 않겠다, 그런 것들 가지고는 지방선거 이길 수 없다 라는 발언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이런 담론들이 형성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은 뒤집을 수 있는 지점들이 많았습니다. 곽종근의 허위 진술, 홍장원의 말도 안 되는 지렁이 메모지, 그리고 노상원의 플리바게닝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일련의 재판들이 아, 정치 재판이구나. 저 특검팀이, 말도 안 되는 내란 특검팀이 답을 정해놓고 만들어가고 있구나. 거기에 지금 사법부까지 한통속으로 이재명 정치 치하 속에 목줄을 쥐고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구나 라고 하는 지점들이 수없이도 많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발견만 되면 뭐합니까? 그 발견된 사안들을 가지고 싸워야죠. 이것이 잘못됐다. 국민의힘에서 입장을 내고 목소리를 내야죠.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그런 목소리 단 한 번이라도 냈습니까? 장동혁 윤어게인을 하겠다라고 당대표가 되어놓고서 그 윤어게인 지킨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그런데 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노비 유튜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장동혁을 기다려달라, 장동혁이 해낼 거다, 장동혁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거다, 윤어게인 할 거다, 충청도라서 느려서 그렇다, 온갖 감언이설들을 내뱉으면서 기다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 기다린 결과가 오늘 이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사형 또는 무기징역. 정말 무거운 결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합니까? 정말 구국의 대통령이다. 그 12.3 계엄을 통해서 국가의 비상사태를 국민들에게 알렸다. 이 반국가 세력들이 대한민국에서 판치는 세상을 바로잡고자 했다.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평가로만 그쳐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 대통령을 지켜내고 정말 윤어게인 정신을 말하는 것이야말로 그것에 보답하는 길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이 인정하는 길 아닙니까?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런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 배지 한번 어떻게 더 달까? 그저 자기 안위 한번, 자기 어디 대구 가서 시장 자리 한번 어떻게 될까? 부산 가서 시장 자리 한번 어떻게 될까? 서울시장은 어떻게 하면 될까? 다들 자기 안위에만 관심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은 버렸다라는 것이죠. 정말 이 사실이 너무나 씁쓸하기 그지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나오고 있는 보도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중앙지법 앞에 이제 현장 상황진을 좀 보여드리면요. 지금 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나올 때와 같이 차벽들을 쭉 늘어세우고 있어요. 혹시나 이 지지자들이 중앙지법이 또 난동을 피우지 않을까봐. 난동을 피우지 않을까 혹시나 싶어가지고 또 이런 짓들을 벌이고 있는데, 한마디로 지금 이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당하고 있는 거죠. 아, 쟤네들은 윤석열 대통령 뭔가 문제만 터졌다면 쟤네들은 폭동을 일으킨 애들이야 라고 하는 이 지난 1년의 서부지법 사태와 관련해서 지금 이런 취급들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한마디로 이 모든 정황들과 상황들을 유추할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아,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1심 선고 녹록치 않구나. 우리는 분명 공소기각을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의 무죄 판결을 외치고 싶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구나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현실 누가 만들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었습니까? 이 무능력하고 이렇게 이 무기력한 현실 여러분들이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은 국민의힘이 만든 결과물이죠. 자, 지금 오늘 보게 되면 이런 보도 내용이 나왔어요. 장동혁, 윤석열 대통령의 1심 선고 이후 사과 메시지를 고심 중이다. 또다시 사과를 한답니다. 윤석열 대통령 사형이나 무기징역 나오면 또다시 사과를 할까 고민 중이랍니다. 또 어떤 메시지를 준비 중이냐? 절연보다 중요한 건 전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1심 선고가 나오면 결과 보고 얘기하겠다, 이런 말들을 지껄이고 있어요. 결과 보고 얘기하겠다. 이게 얼마나 괘씸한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지켜달라고 이젠 부탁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가만히만 있어라. 가만히만 있으면 될 일인데 이 장동혁은 항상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만 나오기 전에, 선고 나오기 전에 항상 이런 난리통을 치고 있습니다. 지난 검찰 구형 때도 이 장동혁이 어떤 짓을 벌였습니까? 윤석열 세력들과 동조하지 않겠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명백하게 잘못된 행위였다 라고 대국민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 검찰이 마음 편하게 사형 구형을 내려버렸죠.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에서 나간 사람입니다. 왜 자꾸 우리한테 묻습니까? 라고 말을 하며 우리 당에서는 수차례 입장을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너무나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자, 제 말을 믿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기사 보도 내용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이날 오후 채널A 방송에 출연해 여러 곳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을 말씀하시는데 절연에 대한 국민의힘 입장은 이미 여러 차례 밝혔다라면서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윤 전 대통령의 1심 선고와 관련해 어떠한 입장을 낼지를 두고 여러 고민을 하고 있다. 결과에 따라 입장이 다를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태도 전환, 이슈 전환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며 국민이 국민의힘에 원하는 것은 과거에 머물지 말고 정치 효능감을 주고 보수정당으로 유능함을 주는 아젠다의 전환이다라고 말을 하며 잘못된 것이 있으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태도의 전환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보도, 이 발언 내용 어떠세요? 어떻게 들리십니까? 자, 장동혁은 말하는 겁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련해서 자꾸 절연 절연 야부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절연 관련해서는 이미 입장들을 수차례 냈다. 더 말할 필요가 뭐가 있냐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말한 더 말할 필요 뭐겠습니까? 나는 이미 사과했고, 나는 이미 윤어게인 세력과 동조하지 않는다고 말을 했고, 나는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우리 당의 사람이 아니다 라고 충분히 입장들을 밝혔는데 뭘 자꾸 더 하라는 거냐. 이미 충분히 절연했다 라고 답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 가장 괘씸한 대목이 여기에요. 윤석열 대통령의 1심 선고와 관련을 해서 결과를 보고 입장이 바뀔 수도 있다. 여러분, 이 뜻이 뭐겠습니까? 이거 뭐, 야, 감탄고토 아닙니까 이거? 이거 뭐 그냥 윤석열 대통령의 1심 선고가 나왔는데 만약 무죄나 공소기각이 나오면은 그때는 삼키고, 윤석열 대통령의 사형이나 무기징역 나오면은 쓴맛이니까 그냥 뱉어버리겠고, 그냥 필요에 따라 움직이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자기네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저 윤석열 대통령의 결과를 보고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이게 윤어게인을 말하면서 당대표가 된 사람의 입에서 나올 소리입니까, 여러분? 정말 정말 추악하기 그지없습니다. 이 정치인들의 민낯 너무나 추악하게 그지없죠. 자, 그러면서 장동혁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에 필요한 것은 이슈를 바꾸는 거다. 한마디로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이슈를 덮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국민의힘에게 원하는 건 과거에 머물지 말고 정치 효능감을 주고 보수정당으로 유능함을 주는 아젠다의 전환이다. 잘못된 것이 있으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태도의 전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잘못된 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다는 거죠. 국민들은 과거에 머물고 있는 걸 원치 않는다. 즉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의 과거의 계엄이라는 잘못된 상황에 대해서 머물고 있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다. 잘못된 게 있으면 태도를 바꿔야 되는 것이다. 한마디로 윤석열 대통령이 틀렸고 그에 따라서 국민의힘이 지금 태도를 바꿔야 될 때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모든 발언들이 결국 총체적으로 하나의 결론에 귀결을 하게 만듭니다. 어떤 귀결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의 완전한 절연. 윤석열 대통령이 사형을 받던, 윤석열 대통령이 무기징역을 받던, 윤석열 대통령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국민들이 깨어나고 본인들의 국민의힘의 당원이 100만이 되고 120만이 되고 역사상 유례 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례 없는 지지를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은 틀렸고 계엄은 잘못됐고 단순히 국민의힘이 잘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이 상황, 이 지금 이 발언들 과연 여러분들은 납득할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이런 메시지가 항상 윤석열 대통령의 중요한 결정사항이 있을 때마다 이런 메시지가 튀어나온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과의 선을 긋고 싶다라는 거죠.
정말 속만 터지고 답답할 지경입니다. 오늘 3시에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 아직까지 결과 내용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지귀연 판사가 보여줬던 재판에 임하는 모습, 그리고 사법부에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당했던 어떤 일련의 부당한 대우, 부당한 처사들을 바라봤을 때 결과가 그렇게 좋게 내비쳐지진 않는 상황입니다. 당연하겠죠. 국민의힘이 싸우지 않았는데, 국민의힘이 포기해버렸는데 어떻게 좋은 결과를 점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국민들이, 그나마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싸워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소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산도라지, 태백 산도라지. 아, 하루 한 스푼. 예? 하루 한 스푼. 요 태백 산도라지인데요. 여기 스푼도 들어있어요. 목이 안 좋을 때 방송하는 사람들은 좋더라고 이거. 근데 양이 꽤 많아. 제가 봤을 땐 한 스푼 더 크게 떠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먹어본 바로는요, 이거 한 스푼 갖고는 뭐 한 달 더 먹는 것 같아. 좀 푹 떠갖고, 푹 떠서 여러분들 한 스푼 푹 떠서, 저만 먹는 거니까 괜찮아요. 아유, 쓰지 않아요. 달달합니다. 쓰지 않고 달달하고, 그리고 아이들도 물에 타서 먹으면 될 정도로. 자, 태백 산도라지 5개 주문하시면 5개를 더 드려요. 이거 뭐야? 5개를 사면 5개를 더 준대요. 총 10개월분입니다. 10개월분. 하루 한 스푼 간편하게 섭취해요. 도라지 농축액 국산 건도라지 80% 사용했고요. 강원도 청정지역 해발 500m 이상에서 재배를 했습니다. 산도라지 진액 4년근 이상을 활용했대요. 사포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기침, 천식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기관지 건강에 도움 주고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당뇨와 고혈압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도움 준다고 해요. 자, 항암 효과가 필요하신 분, 담배를 많이 필요하신 분 도움이 되는 거니까 과장 광고하면 안 돼. 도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병원도 다니시면서 건강 보조식품 드시라는 거예요. 기침, 천식, 면역력 강화. 모든 게 말이죠. 나쁜 거는 이 기관지를 통해서 들어옵니다. 바이러스도 그렇고, 그렇죠? 코를 통해서, 목을 통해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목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신의 한 수가 소개하는 제품들은 믿을 수가 있죠. 제가 먹으니까. 예? 제가 먹으니까. 안 먹는 거 소개 안 합니다. 예. 이게 왜 소개하게 됐냐면은 드신 분들이 왜 또 소개 안 해주냐고. 다 떨어졌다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또 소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여러분들 전화하세요. 010-7979-6866입니다.